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부터 새롭게 앵커를 맡게 된 TU뉴스 오동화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가고 어느덧 새학기가 다가왔습니다. 방학 동안 우리 대학에 있었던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2015 평생학습중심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총 지원금 5억 1,700만 원으로 학과 운영과 학과 신설 등 교내 육성사업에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홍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 대학이 지난 7월 22일 2015 평생학습중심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는 성인 학습자가 일과 학습을 병행할 수 있는 계속교육 지원 시스템을 강화하고 생애 주기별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지원 금액은 학위과정 6개 학과 2억 7천만 원, 비학위과정 2개 프로그램 9,700만 원, 전문 희소 분야 대표대학 1억 5천만 원으로 총 5억 1,700만 원의 지원금을 확보했습니다. 학위과정으로 사회복지학과, 자동차공학과, 냉동공조학과, 경영학과, 금융회계학과, 건축공학과로 총 6개 학과를 운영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 대학은 학습자 지원 및 산업체 관련 취업 연계를 하고 성인 학습자의 진로를 돕는다고 합니다. 학생들을 위해 항상 힘쓰는 대학인 만큼 학우 여러분들도 교내 육성사업 프로그램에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TU뉴스 홍은영입니다.
2015 학예 학위수여식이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빛나는 졸업장을 품고 기쁜 마음으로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이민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0일 중앙도서관 대강당에서 학예 학위수여식이 개최되었습니다. 학위수여식은 4년간 모든 과정을 수료한 학생들이 학위를 수여받는 자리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공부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공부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평생 학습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물밀듯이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고 더 높은 수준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창의적인 인재만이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졸업 후에도 계속 배우는 자세로 살아갈 것을 졸업생 여러분께 당부를 드립니다.
학위수여식은 개식사를 시작으로 국민의례, 학사보고, 식사, 학위수여, 상장수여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학사 470명, 박사 6명, 석사 68명으로 총 544명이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저는 1년 휴학하면서 그냥 5년 동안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그냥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그냥 대학에 와서 저는 제일 많이 얻은 게 그냥 주변 교수님들이나 사람들을 제일 얻은 게 큰 것 같아서 좋은 분들을 만나고 졸업하게 돼서 좋고요. 또 그냥 좀 예상치 못하게 되게 큰 상을 받게 돼서 기분 좋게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위를 수여받은 학생들은 학사모를 쓰고 부모님과 친구들의 축하를 받으며 졸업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TU 뉴스 이민입니다.
우리 대학 학생들을 편안히 쉬게 해줄 휴식 공간인 가온누리관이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신설된 가온누리관은 세상의 중심이라는 뜻이 담긴 학생 휴게 공간입니다. 서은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8월 19일 오전 11시 가온누리관 개소식이 있었습니다. 설동근 총장과 안수근 부총장, 총학생회 등 많은 사람들이 참석한 가운데 커팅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설동근 총장은 학교 안의 학생 편의시설 부족으로 인해 경성대 앞으로 나가는 학생 및 교직원들을 위하여 개설하게 되었다며 많은 이용 부탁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1층은 학생들의 힐링을 돕기 위해 학생 휴게실로, 2층은 교육 공간을 늘리기 위해 학생 스터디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가온누리관의 개설로 인해 학생들을 위한 편의시설들의 향상이 눈에 띄게 보입니다. TU 뉴스 서은비입니다.
우리 대학 박대훈 선수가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소식을 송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 박대훈 선수가 지난 7월 3일부터 11일간 개최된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에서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지난 2014년 세계 대학생 사격 선수권 대회 10m 권총에서 빛나는 1위를 차지했던 우리 대학 박대훈 선수. 박대훈 선수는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남자 10m 공기권총 단체전에서 1714점으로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 또 50m 권총 개인전 결선에서는 화려한 실력으로 193.2점을 기록해 우승했습니다. 이어진 50m 권총 단체전에서도 1655점으로 우승을 해 3관왕에 등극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에 설동근 총장은 박대훈 선수를 격려하며 3관왕을 축하했습니다. TU 뉴스 송지영입니다.
컴퓨터공학과 이동명 교수가 세계 인명사전인 마르퀴즈 후즈후 인 더 월드에 등재됩니다. 이 인명사전은 미국 인명정보기관과 영국 케임브리지 국제인명센터가 발행하여 엄격한 기준으로 선발합니다. 홍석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 컴퓨터공학과 이동명 교수가 세계 인명사전인 Marquis Who's Who in the World의 2016년 33번째 개정판에 등재됩니다. Marquis Who's Who in the World는 미국 인명정보기관 ABI와 영국 케임브리지 국제인명센터 IBC가 발행하여 100년의 역사와 엄격한 선정 기준으로 유명한 세계 인명사전입니다. 이동명 교수는 2000년부터 현재까지 16년간 동명대 컴퓨터공학과 교수로 재직하며 이동통신 및 센서 네트워크 분야에 국내외 140편이 넘는 학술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번에 세계 인명사전 3대 인명사전 중에 하나에 이번에 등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것 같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것들이 좀 더 이제 이렇게 개인적인 역량을 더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동기부여가 되기를 또 희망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또 기대하고 또 하겠습니다.
이동명 교수는 이를 계기로 우리 대학이 더욱 이름을 떨칠 수 있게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TU 뉴스 홍석우입니다.
ICT 항만물류융합사업단에서 마일리지 장학금과 융합교과목 우수자 장학금을 우수 학생들에게 수여했습니다. 신혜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달 10일 경영관 106호에서 ICT 항만물류 융합사업단 장학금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진행된 장학금 수여식은 총 1억 170만 원의 장학금을 162명의 학생들에게 수여했습니다. 장학금은 마일리지 장학금과 융합 교과목 우수자 장학금으로 나눠 프로그램 참여를 통한 마일리지 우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였습니다. 또한 2학기에 개설되는 2015년 2학기 융합 교과목 및 부전공 교과목을 비롯해 글로벌 융합 프론티어, 전공학습 동기 유발, 글로벌 필드 트레이닝 프로그램과 글로컬 창의 융합 프로젝트 등을 소개했습니다. 항만물류 융합 시스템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은 지난 한 학기 동안 마일리지 적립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장학금 수여식을 통해 2학기에도 많은 학생의 참여와 활발한 활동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TU 뉴스 신혜미입니다.
우리 대학 학생봉사단이 13박 14일간 캄보디아로 해외 봉사를 펼치고 왔습니다. 건물 보수나 환경 정화 등 노력 봉사활동으로 캄보디아를 빛낸 학생봉사단의 열정을 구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봉사단이 지난 6월 27일부터 7월 10일까지 13박 14일간 캄보디아로 해외봉사를 다녀왔습니다. 캄보디아 시엠립으로 떠난 우리 대학 학생봉사단은 인솔 관계자 3명과 학생 28명으로 총 31명입니다.
이번 해외봉사는 우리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진행된 첫 해외봉사로 봉사단이 되기 위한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지난 5월 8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학생봉사단의 힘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교육봉사와 노력봉사, 문화공연으로 진행되어 캄보디아 아이들에게 한국어나 K-팝 등을 교육하고 건물 보수나 환경 정화 등의 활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학생봉사단의 열정과 노고는 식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 아이들은 웃음과 사랑으로 보답해 주었습니다.
교육봉사랑 노력봉사 이런 것들을 했는데 환경이 좀 달라서 좀 적응하기 힘들고 더웠지만 아이들이랑 함께 이렇게 놀고 동요도 하고 이렇게 케이팝도 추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 학우들은 해외에서 우리 대학을 빛내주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을 주며 나 자신을 위한 도전이었던 캄보디아 해외봉사. 우리 대학 해외봉사단의 힘이 더 멀리 뻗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TU뉴스 구주입니다.
바쁜 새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저번 학기와는 또 다른 마음가짐으로 발빠른 새학기를 맞이할 텐데요. 새 출발에 도약을 하는 우리 대학 학생들처럼 저희 TU뉴스도 발빠르게 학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